원희룡이가 이제 우크라이나 재건 포럼에 참여하면서 거기서 MOU 체결해가지고 그걸로 주식 엄청나게 올려가지고 거기서 이제 돈 빼먹은 거 아닙니까?
올리고. 예, 예.
그렇죠.
자, 원희룡 우크라이나 재건 포럼 단체 사진 다시 한번 좀 보여주시겠습니까? 자, 이렇게 대한민국의 기업들을 많이 데리고 갔어요.
그렇죠.
삼부토건만 간 게 아니야.
음.
근데 저기 따라간 기업들도 다 주가 조작을 해먹으려고 따라갔을 가능성을 우리는 열어놔야 돼.
예. 어.
왜냐하면 저 따라갔던 기업들이 저기에 참여하면서 기사에 엄청나게 많이 나왔거든요.
그렇죠.
그렇죠.
예.
예, 그 헤드라인 봐봐.
아, 저게 네모가 다 기업 이름인 거죠?
웰바이오.
네.
국보.
실제로 주가 급등해갖고 다 돈 벌었어요.
아, 웰 바이오텍 나오네.
당연히 나오고.
웰바이오텍은 뭐 거의 삼부토건과 같은 회사라고 봐도 무방하니까.
그러니까 저게 폴란드까지 장관이랑 같이 갈 때는 사전에 저기랑 다 얘기를 해주고 데려가는 거란 말이에요.
그렇죠.
그럼 저거를 누가 선정했을까? 왜 선정했을까?
그렇지.
예, 이게 이제 수사로 밝혀야 되죠.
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.
네.